안녕하세요 여러분, 운세 채널 강의를 할 해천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임원희 씨와 안문숙 씨 이 궁합이 제가 좀 궁금해서요 준비를 해봤습니다. 요즘 그 이 두 분들이 썸 타는 것처럼 음, 외부인들이 조금 분위기를 맞춰가는 이런 느낌을 제가 받아서 과연 이 두 분들이 궁합이 잘 어울릴까? 일단 외형상 이목구비는 어, 선명하고 뚜렷뚜렷하고 인물이 조금 닮았다 이런 느낌은 있죠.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좀 어울릴 수 있는 어, 이런 분위기다 제가 이렇게 보고요. 궁합을 한번 열어봤습니다. 자, 임원희 씨는 어, 갑자일주가 되고 안문숙 씨는 을묘일주가 됩니다. 일단 그 나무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두 분의 성향이 좀 닮은 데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나무 자체가 어질 인자를 써서 인자하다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. 근데 어, 오히려 지금 임원희 씨는 보면 이 세 기둥이 다 양이에요. 다 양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남성적인 이런 그 멋 이런 것도 있고 좀 특히 그 인성을 지지에 깔고 있으니까 좀 신중한 맛, 또 진중한 멋 어, 이런 게 엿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우리 안문숙 씨는 그 연주만 양간이고 어, 월주와 일주는 음간이죠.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남성적인 성향, 그리고 와일드하고 좀 리더십도 있고 어, 이런 분위기로 이렇게 보여지지만 오히려 내면은 상당히 좀 예민한 이런 구석이 더 어, 많, 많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어, 리, 오히려 안문숙 씨가 우리가 겉으로 봐서는 지금 리더를 해나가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오히려 안문숙 씨가 더 예민하고 여성적인 성향 어, 이런 게 더 강하고요. 어, 임원희 씨가 오히려 그 리더를 좀 해나가지 않겠나. 이 경술, 이 괴강 자체가 상당히 음, 남성적인 면을 드러낼 수 있겠죠. 만약에 임원희 씨가 어, 연예인을 하지 않았다면 이 경술, 괴강 이런 그 자리에 갈 수 있는 이런 조건이면 고위직, 관리직 이런 것도 어, 가능하고, 특히 우리 임원희 씨 사주가 너무 좋은 점이 이 편관 칠사를 식신이 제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랬을 때는 직장에서 정말 고위 그 관리직까지 올라갈 수 있고 권력을 잡을 수 있는 어, 이런 구조가 되고, 이 삼주로 봤을 때 임원희 씨 사주 구성이 상당히 좋아요. 이게 목화, 토, 금, 수 이게 오행이 이 삼주 안에서도 다 있습니다. 이 시간을 모르는 상태에서도. 그래서 다만 이분이 이렇게 그 편재가 나란히 있는 거, 이거 자체가 지금 여자가 둘이가 나란히 있다. 음, 이래서 아마 이성운이 좀 떨어지지 않겠나.
재성이 나란히 있다는 건 이미 결혼 두 번을 그 예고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. 처음에는 경술 개강의 여자를 만났다가 다음에는 이 병술을 만난다 이렇게 쳤을 때 병술 자체는 또 묘지에 들어가게 되죠. 그래서 어, 그다지 좋은 배우자가 지금까지 나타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특히 우리 임원희 씨는 뿌리가 없습니다. 그죠? 뿌리가 지지에 뿌리가 없는데 이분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마흔 살 경인대운 이때부터 본인의 뿌리가 들어와서 아마 이 제가 이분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. 그래서 이 젊은 시절, 어린 이 시절에는 좀 고생을 좀 했을 것 같고 거의 뭐 자수성가 수준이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사주를 봐서는 마흔 살부터 이, 이분이 본인의 그 두각을 드러내지 않았겠나 이렇게 보여주고, 우리 안문숙 씨는 정말 겉으로 봐서는 남성적인 성향이 더 강할 것 같아 봤는데 어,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오히려 더 여성적인 성향, 이런 성향이 좀 음, 드러나 보이고, 특히 이분은 지금 목기운이 상당히 강하고 이렇게 또 반합을 하죠. 묘, 묘미. 어. 그리고 이분은 지금 관이 없습니다. 지지에도 없죠. 완전히 그 물론 이 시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무관사주입니다. 그래서 아마 결혼이 그렇게 늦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, 지금 현재 오십세 살 신축대운부터 지금 간이 들어오죠. 간이 들어왔지만 여기 지금 저, 이 지지에도 어, 지장간에도 뿌리가 없어. 신금이 여기 들어와 봐야 지금 힘을 못 쓰죠. 그래서 신축이라는 이 기둥이 들어왔었는데 이때 아마 오십세 살 이때 결혼할 수 있는 인연은 들어왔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뿌리를 못 내리고 어, 인연이 좀 연결은 되지 않았을 수가 어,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, 지금 이제 현재 올해부터 육십세 살 어, 경자대운으로 어, 접어듭니다. 경자대운 가게 되면 어, 을경합을 해서 이제 간이 드러나게 되죠. 근데 역시 간이 뿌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아마 뿌리가 들어오는 육십칠, 육십팔 요럴, 요럴 때 결혼할 수 있는 이런 조건이 좀 주어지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두 분의 그 삼주로 봐서 배우자 복이 임원희 씨는 여, 여자 복이 없는 것과, 특히 또 이 갑자일주에는 이 술토가 공망입니다. 그래서 가정궁이 공망이죠. 이 국가자리 여기서도 공망이고, 음, 그래서 이 공망이라는 건 없다 이게 아니고 있어도 그다지 내가 거, 거기에 대한 덕이 좀 얕다, 어, 인덕이 없다, 거기에 대한 그, 어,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이런 게 좀 약하다, 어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안문숙 씨는 그냥 그 무관이고 이렇기 때문에 좀 결혼이 늦, 늦어지지 않았겠나. 그래서 앞으로는 이분들이 지금 결혼, 안문숙 씨는 지금 결혼운이 들어왔고요. 우리 임원희 씨도 이 배우자 자리에 지금 인성이 있죠. 엄마 자리에. 어, 이럴 땐 이 인성이 아마 충형을 당하는 이런 시기에 어, 결혼을 할 수 있는데, 여기 오십일곱 살 병오년이죠. 요, 요때 자오충에서 요때 이분이 아마 결혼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요. 안문숙 씨는 지금 육십칠, 특히 가장 유리한 게 저는 육십아홉 경술년에 을경합 묘술합해서 이때는 아마 강하게 들어왔다 이렇게 보여지는데, 아, 여자 나이 더군다나 그 초혼이죠. 초혼의 육십아홉 나이가 결코 적은 나이가 아니라서 어, 실질적으로 어, 팔자에서는 그런 이런 조짐이 있지만 결혼까지 이어진다는 건 제가 장담을 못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 두 분들의 그 시주를 모르니까 정확한 해석은 내릴 수가 없고, 일단은 요 시기에 결혼운이 들어왔고요. 거의 그냥 결혼 시기는 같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여지지만, 음, 궁합적으로 한번 보면 일단 음, 임원희 씨는 뿌리가 없는데 어, 안문숙 씨를 만나면 나무 이 뿌리가 되어주니까 채워주는 맛은 있고요. 음, 그 외에는 거의 비슷비슷하죠. 또 안문숙 씨는 관, 금이 없는데 어, 임원희 씨가 그 경금이 있다고 하지만 어, 그다지 뭐 이렇게 채워줄 수 있는 나 살기 바쁜 어, 이런 정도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주고, 어, 인성도 있지만 여기 안문숙 씨는 여기 좀 인성이 지금 고립되어 있는 어, 이런 상황이고, 여기 임원희 씨도 지금 자수가 오히려 이 고갈됐다고 봐야 되겠죠. 여기 술토가 이, 이게 이렇게 처, 그 건토에 물 한 방울 있는 거, 그러니까 첩첩산중에 옹달샘 하나 있는 어, 이런 정도의 그 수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고 어, 인성도 나 살기 바쁜 어, 이 정도의 수준. 그래서 제가 이분들의 오행이 일단 나무인자라는 거, 여기에서 아마 친구라든가 연인 이런 쪽으로는 상당히 두 분이 호흡이 잘 맞을 것 같은데, 배우자로서는 어, 그다지 어, 궁합이 썩 좋은 궁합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특히 일지끼리는 지금 자묘형까지 이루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이분이 오래도록 어, 두 분이 뭐 연인이나 친구 이런 상태로는 유지가 되겠지만, 어, 그렇게 말하자면은 이 배우자 자리 이 부분을 속궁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속궁합은 그다지 맞지 않겠다. 어, 그래서 배우자로서는 어, 좋지 않겠다. 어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자, 제가 지금 계속 이 광고가 나가고 있죠. 책 출간 이벤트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사주를 어, 같이 보면서 책을 무료 배송하고 있습니다. 자, 많은 그 참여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